안녕하세요, 토리소잉입니다. 이번 영상은 양장기능사 도식화를 그려볼게요. 오늘 그릴 도식화는 일자형 팬츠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준비물은 종이와 연필, 지우개, 검은 굵은 펜과 얇은 펜, 축도자와 일반자를 준비해주세요. 처음엔 항상 열십자 두 개를 그려주세요. 허리부터 시작할게요. 왼쪽 일 점 삼오, 오른쪽 일 점 삼오를 줘서 총 이 점 칠 센티미터를 표시해주고 뒷판도 똑같이 허리 이 점 칠 센티미터를 표시해줄게요. 허리 중심 아래로 구 센티미터 내려와서 전체 길이를 표시하고 뒷판도 똑같이 표시한 다음 바지 밑단 부분은 직선으로 그어주세요. 미디 길이는 허리 중심선 아래로 일 점 오 센티미터만큼 내려와서 표시해주고 직선으로 살짝만 그어주세요. 미디를 중심으로 왼쪽 일 점 오, 오른쪽 일 점 오 해서 총 삼 센티미터를 표시해주고 뒷판도 똑같이 표시해주세요. 이제 축도자로 허리에서 미디 부분까지만 곡선으로 이어주고 뒷판도 똑같이 그어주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직선으로 긋고 바지 안쪽 라인도 직선으로 그어주세요. 안쪽 라인은 미디 길이에서 바지 밑단까지 이어주세요. 다음은 벨트를 그려줄게요. 허리 중심 아래로 영 점 일 센티미터만 내려와서 표시한 다음 축도자의 곡선을 사용해서 살짝 둥글게 그려줄게요. 허리 위로 영 점 삼 센티미터만큼 올라가서 표시해주는데 뒤에도 똑같이 영 점 삼만큼 올라가서 표시해주고 뒷판은 직선으로 이어주는데 앞판은 곡선으로 살짝 둥글게 그려줄게요. 벨트 중심 위로 영 점 일 센티미터만큼 올라가서 표시해주고 축도자의 곡선을 사용해서 둥글게 그려주세요. 다음은 바지 앞판에 옆라인이 있는데 영 점 이 센티미터를 곳곳에 표시해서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그려주세요. 벨트에 단추 그려주고 주머니는 가로 영 점 삼에 세로 일 센티미터로 연결해서 주머니를 그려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그려주세요. 다음은 바지 뒷판 다트 부분과 주머니를 그려볼게요. 허리 중심 부분의 절반을 표시해주고 허리 중심에서 아래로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려와서 선을 살짝 그어주세요. 여기와 여기 사이에 중심 부분을 표시한 다음 선으로 이어준 뒤 뒷주머니를 그려주고 앞판 미디 부분에는 슬래시 표시를 해주고 뒷판 미디 부분에는 이렇게 표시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밑그림은 끝났어요. 검은 굵은 펜으로 도식화의 테두리 부분을 전부 다 그려주세요. 이제 얇은 펜으로 안에 있는 다트나 옆라인, 주머니, 단추, 스티치 등을 그려주면 됩니다. 도식화를 다 그렸으면 검은 펜이 마를 동안 지시사항과 요척을 적으시면 됩니다. 지시사항은 다섯 개 이상 적어야 하고 요척도 다섯 개 이상 적어주세요. 기본적인 것으로는 요척의 겉감과 안감, 접착심과 지퍼, 단추, 그리고 실 이렇게 들어가요. 이제 펜이 말랐으면 지우개로 연필 선이 안 남게 지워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